그래서 돈도, 돈은, 돈도 좀 많이 없어. 걱정스럽다.
음,
아버지가 어째 어떻게 살아가나. 그래, 어디, 어디, 어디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서 갈팡질팡하고 그런다 했어.
음,
그래서 걱정이다 그랬어. 집에 돈을 비면?
음,
나쁜 거 쳐야 없이 쳐 나쁜 거 없이 해야잖아.
음.
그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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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가 대문, 앞, 대문 앞에다가 소금 넣어놓으래.
대문 앞에?
소금, 소금 넣어놓, 소금 넣어놓으래. 주머니, 양말 주머니들 소금 넣어놓으래. 어, 거기 있네. 그 양말에다 넣으면 되지. 하얀색으로. 아, 다른 거 하얀색으로 넣으면 돼.
아, 아, 이런 거?
응, 하얀색으로.
아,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한 며칠 동안 나?
응. 계속 나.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가져 주면 주지.
아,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줘?
응. 아, 할아버지 보여주, 할아버지가 이렇게 계속 보여준 거야.
음,
내가 어떻게 알아? 할아버지가 이렇게 그림으로 눈으로 보여줬어.
음,
그 하얀색 양말 이렇게 걷어놓으래.
음,
나 이렇게, 이런 거에다 그래도 오르라 했더니 아니래.
음.
하얀 양말에다 이렇게 걷어놓으랬다.
한 양말에다 걸어 놓으라고?
응, 걷어놓으래.
아, 그러면 현관문 밖에다가?
형아는 밖에다가, 음, 현관 안에다 넣어야지.
아니면 현관문 안에다가?
바로 문 앞에다 놔야지.
아, 그러면은 집 안에 현관문 그 문 위에다가?
아, 문에다 말고 그래도 대충 갖다 넣, 문에다 똑 떨어지면 어떡해. 아파, 아파, 야야야.
아, 그러면, 아,
그니까, 그 밑에다가 중간중간에다가 하면 돼.
음, 알았어.
아빠 왜? 뭐 된다고? 전화 왔다고? 전화 왔다, 아빠가.
음,
아, 조금은 나쁜 거 주스나.
음, 음, 알아.
응, 그, 응.
음, 알았어.